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류현진 선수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. 계약 기간 팔 년에 백칠십억 원을 보장하는 케이비오 리그 사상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류현진은 젊은 선수들과 함께 한화의 가을 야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복귀 첫 소감을 밝혔습니다. 이승섭 기자입니다.
괴물 투수 류현진이 오렌지색 한화 유니폼을 다시 입었습니다. 지난 이천십이 년 케이비오 리그 통산 구십팔 승을 기록하고 미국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지 십이 년 만입니다.
미국 가기 전에 어, 약속했던 꼭 한화로 돌아와서 선수로 마무리하겠다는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돼서
한화는 돌아온 류현진에게 계약 기간 팔 년에 백칠십억 원을 안겼습니다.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가장 큰 계약 규모입니다.
십이 년 전에는 거의 막내였었는데 이젠 거의 최고참이 돼서 돌아왔으니까 어, 좀 책임감도 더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
한화는 지난해 문동주와 노시환이라는 투타의 기둥을 얻었습니다. 올 시즌을 앞두고 안치홍과 김강민 등 수준급 선수들을 영입했고 류현진의 합류로 단숨에 오 강권 전력으로 급부상했습니다.
많은 자신감을 얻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게 뭐 좋은 선수들하고 그게 또 같이 맞아 떨어지면은 한 시즌에 좋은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.
류현진은 올 시즌 한화 팬들에게 육 년 만에 가을 야구를 선물하기 위해 동료들과 힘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.
올 시즌에는 꼭 한화이글스가 어, 플레이오프 꼭 올라갈 수 있도록 제가 후배들하고 열심히 준비 잘하겠습니다.
류현진은 오늘 일본으로 떠나 한화의 스프링 캠프에 합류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.